안녕하세요. 베스트펜입니다. 2026년 다이어리 준비하셨나요? 여러분들의 고민 끝내드리겠습니다. A5 사이즈 이상 다이어리들 보여드릴게요. 로디아와 로이텀 다이어리입니다. 몰스킨과 양지사 다이어리도 있어요. 두께 차이는 요렇습니다. 베스트펜에서 다이어리를 구매하는 이유, 바로 각인입니다. 원하는 위치에 다양한 각인을 새길 수 있는데요. 26년 나만의 다이어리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 채끈 따라 받은 각인을 정말 좋아해요. 요 양지사 다이어리에는 귀여운 포인트들이 많았는데요. 이렇게 자체로 있는 각인들도 너무 귀엽습니다. 요 다이어리는 뒤쪽에 각인을 받았고요. 이모티콘도 각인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문구로 표구까지 완성되는 게 정말 특별하지 않나요? 그리고 이제 다이어리 하나하나 자세히 한번 볼게요. 먼저 몰스킨 다이어리입니다. 정말 클래식하죠? 데일리 라지 사이즈 하드커버 다이어리입니다. 위클리 라지 사이즈 소프트는 이렇게 커버가 부드러운 재질이에요. 차이점은 이렇게 있습니다. 두께는 확실히 데일리가 두껍죠? 이제 내지 차이를 한번 볼게요. 데일리 라지 사이즈 하드커버 다이어리입니다. 이번에 new 컬러도 있어요. 먼슬리 12개월이 앞에 있고 뒤쪽에 데일리 페이지들이 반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클리 다이어리는 위클리 페이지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측에는 프리 노트가 있습니다. 내지를 자세히 한번 볼까요? 데일리에는 시간과 숫자가 있어서 스케줄 관리에 용이하고 위클리 파트는 널찍널찍하게 있어서 간략하게 스케줄 정리하기가 좋아요. 그리고 몰스킨 사은품도 소개해드릴게요. 반투명 스티커이고요. 시간 표시하기 좋은 스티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맨 뒤 포켓에는 이렇게 스티커 팩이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로디아 다이어리 소개해드릴게요. 양장 제본의 먼슬리는 가로형 먼슬리입니다. 또 뒤쪽에는 위클리와 우측 모는 프리 노트 구성으로 반복돼요. 다음으로는 요 얇은 먼슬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먼슬리만 있어서 서브 기록장으로 쓰기에 추천드려요. 자세히 들여다보시면은 위클리 다이어리에는 서브 라인이 살짝 있어요.
뒤쪽에도 다양한 내용이 있어서 한 권으로 기록 끝내기 가능.
컬러도 정말 다양해서 고르는 재미가 있어요. 두 다이어리 모두 만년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로이텀 다이어리들을 보여드릴게요. 데일리와 위클리 두께 차이. 위클리부터 함께 보실까요? 내지는 좌측 위클리고 우측에는 라인 노트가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모조지 스티커와 포켓이 있습니다. 스티커 보관하기 참 좋아요. 그리고 예쁜 각인은 한 번 더 보는 걸로. 요 위치 꼭 메모하세요, 여러분. 정말 예뻐요. 앞쪽 페이지 구성은 위클리 다이어리와 동일합니다. 날짜에 맞춰서 데일리 기록할 수 있게끔 시간과 프리칸이 하루에 한 페이지예요. 요 로이텀 다이어리도 만년필 사용이 가능한 내지입니다. 다음은 양지사 다이어리입니다. 직장 업무용 다이어리로 정말 유명한 양지사 다이어리예요. 기본과 라이트 버전의 두께 비교 보여드릴게요. 먼저 유주얼이 라이트 버전 볼게요. 정말 큼직큼직하고 직관적인 먼슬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데일리 파트는 라인 노트와 아래쪽 timetable까지 있는 아주 알찬 구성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붙일 수 있는 포켓 스티커가 있어요. 안을 열어보니 기록 카드도 두 개나 들어있더라고요. 버킷리스트 목표 기록 카드입니다. 앞쪽에 붙이면 딱 찰떡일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유주얼이 보여드릴게요. 앞쪽에 이렇게 코너 포켓이 있고요. 내지는 비교적 동일합니다. 이렇게 기록 카드도 똑같이 있어요. 라이트와는 다르게 조금 더 뒤쪽에 많은 요소들이 있어요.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나에게 던지는 질문이 있다는 거. 그리고 매일 있는 게 아니라 더욱 깜짝 편지 같은 느낌? 월간 wish to-do 페이지도 유주얼이 25A에만 있습니다. 그리고 요 다이어리들도 만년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너무 예쁜 컬러, 요 컬러는 한정 컬러입니다. 정말 예쁜 컬러인데 이게 정말 10,000원대 다이어리 맞나요?
미도리 다이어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도리 중 가장 인기 많고 작은 사이즈의 다이어리들을 가져와 봤어요. 매년 정말 빨리 품절된답니다. 이 컬러는 한정 그레이 컬러예요. 토모에리버 내지라서 굉장히 얇고 부드러워요. 이 작은 페이지에도 기록 요소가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저는 이렇게 bullet journal로 꾸며봤어요. 만년필 사용이 역시나 가능한 내지입니다. 굵은 만년필로 적어도 뒷비침이 거의 없었어요. 정말 얇은데 강한 내지, 짱짱! 숨어있는 감성 포인트도 찾아보세요. 다음은 하루 한 페이지 다이어리 S 사이즈입니다. 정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먼슬리 페이지. 뒤쪽에도 timetable과 프리 노트가 한 페이지에 다 들어있어요. MD 페이퍼답게 따뜻한 미색의 내지입니다. 히비노 다이어리와 두께 차이는 요 정도예요. 손바닥만한 사이즈의 커버가 추가로 필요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호보니치 다이어리 소개해드릴게요. 일본어 오리지널 버전 A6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먼슬리와 월간 일정을 간략하게 정리할 수 있는 페이지도 있고요. 뒤쪽엔 하루를 기록할 수 있는 페이지가 넉넉하게 있어요. timetable과 모는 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년필 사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커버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이어리를 쏙 넣어서 이렇게 보관할 수 있고요. 다양한 디자인들이 있어요. 짜잔! 다음은 호보니치 위클리 다이어리 보여드릴게요. 길쭉한 핸디형 다이어리이고요. 위클리 메가와 위클리의 차이. 메가는 메가답게 위클리 이후 프리 노트 기록 부분이 더 많아요. 프리 노트는 약간의 진한 선이 있어서 공간 분리가 되고요. 위클리 페이지도 이렇게 좌측 위클리, 우측 모는 프리 노트. 위클리 부분은 메가와 위클리 모두 동일합니다. 이 다이어리도 토모에리버 종이라서 만년필 사용이 가능해요. 만년필 사용해서 실제로 기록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릴게요. 공간 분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림도 그리고 기록도 다 만년필로 할 수 있었어요. 깔끔하고 예쁩니다. 로이텀에는 만년필과 주서 펜을 같이 사용해서 기록을 해봤는데요. 사각사각 다 잘 써진답니다. 유일하게 만년필 친화적인 노트가 아닌 몰스킨이지만 그 외에 모든 필기구들은 다 잘 기록이 된다는 거. 요 사은품 스티커 이용해서 기록을 더 다채롭게 한번 해봤습니다. 양지사 다이어리에도 만년필 사용이 가능한데요. 저는 요렇게 질문에 답하는 일기를 한번 써봤어요. 만년필이 정말 부드럽게 사각사각 잘 써져서 기분 좋은 기록이었습니다.
한번 제 기록을 모아볼까요? 몰스킨 제외한 모든 다이어리에는 만년필을 사용해서 기록했습니다. 역시 만년필 가능 종이들이라 뒷비침이 거의 없었어요. 거미줄 현상 하나 없이 만년필 하나로 이렇게 기록이 가능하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은 니즈에 맞는 다이어리 추천 코너입니다. 여러분들의 니즈에 맞게 제가 추천해드릴게요. 만년필 가능 다이어리를 찾으신다면 요 다이어리들을, 작고 가벼운 핸디형 다이어리를 찾으신다면 요 다이어리들을, 큼직큼직 업무용 다이어리는 요 다이어리들을, 계획 촘촘 타임 플래너형 다이어리는 요 다이어리를, 그리고 각인이 되는 다이어리 모음입니다. 2026년 다이어리도 베스트펜에서 함께해요.